까지. 4절부터 보겠습니다. 4절로 12절 같이 읽겠습니다. 두 사람이 성령의 보내심을 받아 실루기아에 내려가 거기서 배 타고 구브로에 가서 살라미에 이르러 하나님의 말씀을 유대인의 여러 회당에서 전할세 요한을 수행원으로 두었더라. 온 섬 가운데로 지나서 바보에 이르러 바예수라 하는 유대인 거짓 선지자인 마술사를 만나니 그가 총독 서기오 바울과 함께 있으니 서기오 바울은 지혜 있는 사람이라. 바나바와 사울을 불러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더라. 이 마술사 엘루마는 이 이름을 번역하면 마술사라. 그들을 대적하여 총독으로 믿지 못하게 힘쓰니 바울이라고 하는 사울이 성령이 충만하여 그를 주목하고 이르되 모든 거짓과 악행이 가득한 자요 마귀의 자식이요 모든 의의 원수요 주의 바른 길을 굽게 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겠느냐. 보라, 이제 주의 손이 네 위에 있으니 네가 맹인이 되어 얼마 동안 해를 보지 못하리라 하니 즉시 안개와 어둠이 그를 덮어 인도할 사람을 두루 구하는지라. 이에 총독이 그렇게 된 것을 보고 믿으며 주의 가르치심을 놀랍게 여기니라. 아멘. 자, 진짜 응답이 무엇일까? 진짜 응답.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노예로 또 포로로 속국으로 더 나아가서 유랑민으로 전 세계에 흩어지게 되었을까? 그것은 세계 복음화 하라는데 안 깨달아지고 안 나가니까 하나님께서 그런 상황들을 만들어서 강제로 흩으신 거죠. 그래서 나에게 지금 전도 운동 일어나는 그것만 참입니다. 나머지는 다 가짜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성경에서 증거하는 것이 뭐냐면은 성경은 다른 이야기가 아니죠. 하나님의 말씀인데 하나님이 어떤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는가. 선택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이지만 그들도 복음 못 깨닫고 자기 고집대로 살면은 고통받게 된다. 그것을 가르쳐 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크게 7번 재앙받은 그런 내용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왜 우리가 전도, 선교 해야 되는가?
제대로 해야 되는 거죠. 모르면은 우리는 죽도록 고생할 수밖에 없어요. 전도 선교가 모든 것이니까. 복음이 모든 것이라고 한다면 전도 선교가 모든 것이죠. 그리고 교회사의 증거가 뭐냐면 다른 것이 아니죠. 교회사에 뭘 증거하고 있습니까? 교회는 계속해서 분쟁하고 싸운다는 거예요. 왜 싸우겠어요? 그렇게 해서라도 흩어져야 되고 더 복음이 확산돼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역사의 증거가 뭐겠습니까? 역사도 마찬가지잖아요. 계속해서 강대국들이 전쟁을 일으키고 그러면서 또 포로로 끌고 가고 흩어버리시는 거죠. 로마에 속국되고 그리고 또 로마로 가라. 그렇다면 진짜 응답이 뭘까? 복음 운동 일어나야 한다는 거죠. 진짜 응답은 전도 때문에 부르셨고 세계 복음화 사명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재림하면은 이제 지구 종말이고 모든 것이 다 정리되는데 그 재림의 기준이 뭐냐면은 세계 복음화입니다. 마태복음 24장 14절 말씀대로 모든 민족에게 복음이 증거된 이후에 끝이 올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전도 선교에 여기에 결론을 내리고 여기에 분명한 내 인생의 미래를 두고 사명을 가지고 여기에 딱 꽂혀져야 되는 것이지, 다른 데 우리 관심이 가있다. 그것은 이미 빗나간 거잖아요. 틀린 데 관심이 있는 거죠. 교회 안에 모든 문제가 어디에서 발생합니까? 전도 선교해야 되겠다는 평생의 미션을 붙잡고 이것이 내가 살아야 된다는 그 분명한 이유로 딱 정해져 있는 사람들이 갈등하는 거 보셨어요? 전도 때문에 싸우는 거 보셨습니까? 다른 것 때문에 다 갈등하고 시험 들고 실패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나의 복음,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은. 내가 왜 예수 그리스도만을 증거해야 되는가? 전파하는 이유가 뭔가? 내가 받은 복음이 있다는 거예요. 내가 받은 복음. 나의 복음 그랬잖아요. 내가 받은 복음, 나의 기도, 나의 전도. 그래서 이것이 정확하게 잡히는 날 말씀이 역사하게 돼 있는 거죠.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복음, 나에게 깨닫게 하시고 은혜를 주시고 붙잡게 하신 이 복음이 없다. 나의 기도가 없다. 나의 전도가 없다. 어떻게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역사하시겠습니까?
여기에 따라서 정확한 언약을 이제 잡는 거죠. 이때부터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언약은 내가 잡지만 역사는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내가 얼마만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이 시대에 맞는 흐름에 맞는 정확한 언약을 붙잡고 하나님 앞에 섰느냐, 이 언약의 흐름을 따라서 내가 인도를 잘 받고 있느냐, 이것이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은 누가 가르쳐줘서 될 일이 아니고 아무도 가르쳐주지 않는 비밀이라 그랬죠. 이것이 깨달아지고 성령의 가르침을 따라서 나에게 깨달음이 오고 와야 되는 거죠. 나에게 주어지고. 그래서 이것은 누구에도 배울 수 있는 것이 아니고 내 안에 보혜사 성령이 들어오신 목적이 이런 내용들을 깨닫게 하시고 또 인도받아야만 로마까지 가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맞느냐 틀리냐 이런 것에 우리가 사람 기준을 가지고 그거 따지고 싸울 일이 아니고 내 속에서 가르쳐 주시는 성령의 역사를 따라서 내가 제대로 이해하고 있고 인도받고 있고 하나님께서 나를 사용하실 수밖에 없는 그 인도 속에서 24하는 제자를 만나고 또 현장을 살리는 망대를 세워가고 있는가, 이것이 중요한 부분이죠. 그래서 오늘 기도수첩에 보시면은 바울의 사역인데, 첫째, 바울의 영적 문제. 바울에게는 영적인 문제가 있었죠. 그 사단의 가시가 있었다 그랬어요. 그리고 사도 바울 같은 경우는 시력도 안 좋고, 그래서 자기 자신의 그 영적인 문제, 사단의 가시가 있는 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바울이 집중해서 기도했던 그런 내용들이 나오죠. 근데 본래 가지고 있었는데 그리스도를 만나면서 이것이 이제 중요한 것이 다 해결된 거잖아요. 다메섹에서. 그래서 바울이 그리스도를 만나서 모든 답을 다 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 그래서 우리 장로님들도 그리스도로 답이 나와야 돼요. 예수 믿는 건 뭐겠습니까? 예수를 내가 믿는다. 신앙생활 잘한다. 어떻게 내가 교회를 섬길 것인가? 그리스도로 완전히 답이 나와야 돼요. 내 인생의 답. 남 이야기 할 것 없이 내가 이것이 안 나오면은 다른 거 할 자격이 없는 거잖아요. 그리스도로 답 안 나오는데 무엇으로, 무슨 비밀을 가지고, 무슨 힘을 가지고, 무슨 근거를 가지고, 무슨 목적을 가지고 내가 교회를 섬기는 겁니까? 그래서 자기 생각이 들어가기 때문에 모든 문제를 발생시키게 되는 거죠. 그래서 답이 안 나오면은 고생하게 돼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싫어하시잖아요.
하나님의 뜻과 안 맞는 것을 계속해서 하기 때문에. 그래서 세계 교회는 다른 문제가 아니죠. 교회 내에서 새신자가 갈등 일으켜가지고 교회가 분열되겠습니까? 중직자들이 갈등해서 교회 분열시키겠습니까? 그래서 목회자도 마찬가지고 렘넌트 특히 그리스도로 완전 답이 안 나오면은 고생하는 거 두말할 필요도 없는 것이고, 세계 복음화 해야 될 미래 주역인데 답이 안 나와가지고 무슨 배짱으로, 무슨 실력으로, 무슨 능력으로 사람을 변화시키고 세계 복음화 하겠습니까? 절대 불가능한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렘넌트들, 우리 교사들은 같이 포럼하면서 필요하면은 1대1로 불러서 해야 돼요. 1대1로. 두 명 있으면 이야기 안 하는 거예요. 두 명 있으면. 세 명 있는데 같이 하면 어떤 바보가 그걸 이야기하겠어요. 그래서 영적인 문제 있고 심각한 이런 데는 떼거지로 몰려가면 절대로 효과가 없는 겁니다. 그렇잖아요. 여러분들 약점이 노출되는데 누가 그걸 노출하려고 하겠어요. 진지하게 1대1로 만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복음으로 이해시키고 결론을 내리도록 그렇게 해주는 것이. 두 번째는 바울이 얻은 답이죠. 바울이 얻은 답. 사도행전 11장 25절로 26절. 바나바가 안디옥 교회에 이제 초청받아서 이제 파송했죠. 초대교회가, 마가다락방 교회가. 왜냐하면은 그 안디옥 교회 역사 일어나는 이제 이것을 이제 파악했고 그래서 이제 파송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바울이 안디옥 교회 섬기면서 이제 생각난 사람이 바울이었어요. 그때 이제 바울 같은 사람은 사도들 거의 대부분이 편견을 가지고 이제 거들떠 보지도 않고 색안경을 끼고 보는 그런 상황인데, 바나바는 바울을 데리러 갔잖아요. 데리고 오죠. 그래서 둘이 같이 이제 그 제자 훈련을 하는데, 바울이 처음에는 제자 훈련을 받았잖아요. 근데 빨리 이제 제자 훈련을 통과하고 같이 이제 훈련을 하게 되죠. 짧은 시간 안에 완전히 이제 답이 나온 겁니다.
아볼로 같은 경우도 그러잖아요. 아볼로도 성경학자잖아요. 성경 박사입니다. 신학자고. 근데 예수에 관해서만 알았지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비밀과 이 영적인 비밀을 모르고 있었는데 브리스가 그 부부가 불러가지고 팀사역 했잖아요. 성령의 역사가 뭔지 알게 됐잖아요. 그러니까 금방 눈이 떠지는 거죠. 바울도 그런 케이스고. 마지막 세 번째 바울의 사역 시작인데 사도는 방금 이제 읽었던 내용이죠. 바울이 들어간 중요한 지역은 전부 다 네피림 지역입니다. 빌립보 지역 그리고 그 에베소 지역 거기도 다 마찬가지죠. 네피림 지역으로만 갔는데 거기서 흑암이 다 꺾이게 됩니다. 그러면서 제자가 세워지죠. 시스템이 만들어진 겁니다. 그 지역마다. 그래서 총독, 그러니까 총독을 만났다. 이거 인도받고 가니까 이렇게 만나지는 거죠. 야손을 만난 것도 데살로니가에 가서 인도받은 거잖아요. 흐름 속에서 바울은 말씀기도 흐름 속에서 이렇게 인도를 받고 가니까 이렇게 만나진다는 거예요. 만나야 될 사람, 준비된 만남. 이 만남은 성령의 인도 안 받으면 절대로 만나질 수 없는 만남이잖아요. 그러죠? 내가 누구의 인도를 받는가? 사단의 인도 받으면 사단이 준비해 놓은 사람 만날 거 아니에요. 그러죠? 루디아 만나는 것도, 브리스가 부부 만난 것도 전부 다 성령의 인도 따라서 말씀기도 전도의 흐름 속에서 인도 따라서 만나게 된 만남이잖아요. 그래서 말씀 따라가는데 사람들은 갈등이 많다는 거예요. 왜 갈등이 많겠어요? 말씀 따라가는데. 말씀 이전에 그리스도로 답이 안 나온 증거지요. 그래서 말씀 따라가는데 갈등이 많고, 뭐 사람 따라가면은 갈등에 걸리게 돼 있고, 거기에 걸렸는데 말씀 따라가 질 수가 없는 거죠. 이미 사람 따라가다 보면은 거기에 연루돼 있고 걸려 있기 때문에 말씀 따라가기 이제 어렵게 되는 거죠. 결국은 우리가 하나님의 계획대로 되기 때문에, 그래서 계속해서 우리는 흐름 속에서 계획을 보고 따라가는 겁니다. 계획을 보고.
가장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이겠어요? 가장 하나님의 계획. 내 것이 들어가면 하나님의 계획을 볼 수 없기 때문에 계속해서 우리는 기도하면서, 단순히 기도하는 거 아니고 말씀의 흐름, 이 속에서, 말씀의 흐름 속에 있으면 기도의 흐름이 나오는 거죠. 그러면서 그 속에서 전도의 흐름이 나오는 것이니까 이 흐름을 놓치지 않고 계속해서 가는 것이 너무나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걱정하고 막 염려하고 사람과 관계 속에서 휘말리고 하니까 하나님의 계획이 정확하게 보일 리가 없잖아요. 유 목사님도 5년 전인가 앞으로 틀림없이 감사가 들어올 것을 알고 미리서 준비하라고 하니까 준비를 안 했다는 거예요. 그래도 그래가지고 문제 일어났지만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지 계속해서 지금 기도하고 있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모든 답을 사실 내놓은 겁니다. 답이 다 나왔어요. 그래서 내년에는 모든 시스템이 다 바뀌게 될 것이다. 특히 우리 이제 부교역자들이 갈등을 많이 할 수밖에 없는 위치에 있잖아요. 그렇죠. 사람인지라 또 가정이 있고 내 개인도 살아야 되기 때문에 또 교회 상황을 보니까 아, 이거 만만치 않구나. 내가 열심히 하고 내가 그냥 하고 있으면 될 줄 알았더니 막상 보니까 야, 교회가 너무나 힘들구나. 이거 이제 느껴지잖아요. 세계 복음화 한다고 하더니 교회마다 지금 심각하구나. 당회가 하나 안 되고 교회가 하나 안 되고, 야, 이거 심각하구나. 이러다가 내가 어떻게 될까? 그런 생각이 안 들을 수가 없잖아요. 믿고 인도받고 왔는데 막상 와서 보니까. 그래서 이제 갈등이 생길 수밖에 없는데 어제 이제 메시지 나왔잖아요. 그런 갈등에 휘말릴 자들이 아니다. 특전사다, 특전사. 사람 말 듣거나 사람 의지하면 반드시 실패합니다. 현실만 쳐다보고 계산하면 반드시 실패합니다. 사실, 진실 찾다가 휘말려 들 수밖에 없죠. 그래서 영적 문제 때문에 모든 문제가 교회 안에 발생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영적 사실을 바르게 보고 하나님의 계획을 찾아야 됩니다. 그래서 전도 300% 이럴 때일수록 기회잖아요. 그러죠? 우리가 세계 복음 한다고 할 때, 복음 운동 한다고 할 때 사탄이 존재하지 않을 것 같으면 방해도 없을 것이고 교회 안에 무슨 뭐 또 갈등이 없겠습니까? 갈등이 왜 있겠어요? 전도운동 하려고 하고 사단은 그 방해하려고 하니까 그래서 오는 갈등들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보여지는 상황들, 사단의 속임수에 걸려들지 않기 위해서 300% 준비돼야 된다. 중직자들도 갈등이 또 많잖아요, 중직자들이. 그러면서 이제 갈등 생긴 것을 말로 표현해서 하는 사람도 있고, 속으로 말은 못하지만 속으로 갈등하는 사람도 있죠. 또 우리 사역자들도 현장에서 보면은 사역자들이 현장에서 해야 될 것은 고린도전서 2장 1절 2절 말씀대로 진짜 오직 그리스도만 이야기해야 돼요. 근데 그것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과거부터 지금까지 그거 안 되는 거예요. 오직 그리스도하고 딱 끝나야 되는데, 끝나면 또 2부 순서가 있잖아요. 또 친하다 보니까 또 친한 사람 만나잖아요. 이야기하잖아요. 틈나면 또 이야기하고 같이 식사도 또 하자 그러고. 그래서 로마서 16장 25절 27절 이런 축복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셨어요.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하면. 왜 나의 복음이 되었을까? 왜 내가 예수 그리스도만을 전파해야 되는가? 영세전에 감춰주는 것을 보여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것을 봐야만 되는 겁니다. 내 인생에 그리스도로 완전 답이 나와야 되는 거죠. 과거, 현재, 미래. 그냥 답이 아닌 겁니다. 완전히 바뀌어야 되는 거예요. 새로워져야 되고 새로운 피조물. 이거 안 되면은 이거 된 사람이 거의 없다는 거잖아요. 극소수밖에 안 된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것이 이제 찾아져야 되는 거예요. 보여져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거. 우리는 신앙생활 그러면 눈에 보이는 그 열심, 내가 열심히 하면 다른 사람들이 인정해 주겠지. 그런 차원으로 신앙생활 하는데 그건 신앙생활 아닌 거예요. 영적인 눈이 열리고 영적인 세계 속에서 사단이 역사하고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가운데 두 가지 싸움 계속해서 주님 재림할 때까지 두 가지 싸움이 계속되는데 그 틈바구니 속에서, 그 속에서 내가 성령의 인도를 받으면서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시는 가운데서 세계복음화, 만남의 축복을 누리는 것이죠.
이러는 과정에서 사단이 바라가는 것은 절대로 복음 운동이 일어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사탄의 입장에서 볼 때는. 그리스도 말하는 거 절대 싫어하는 거잖아요. 오직 그리스도 말할 때. 그래서 이 부분을 놓고 늘 기도하면서 사람들이 나에게 잘해주건 못해주건 항상 경계하면서 이것을 분별하지 않으면은 광명의 천사로 가장했기 때문에, 대표기도 누가 못하겠어요. 다 메시지 나온 거 정리해가지고 그건 누가 못하겠습니까? 그렇죠? 메시지 누가 못하겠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정신 안 차리면, 영적으로 분별 못하면 다 속는 거예요. 사기꾼들도 다 보면은 자기 목적을 위해서 완전 다 감추잖아요. 사기꾼 아닌 것처럼. 그러니까 사기를 당하는 거죠. 그래 우리가 속지만 않으면, 속아서 다 무너지는 것이 속지 않으면 되는 거죠. 속지 않으면. 왜 분별력이 필요하고 왜 선택이 중요합니까? 속으니까. 속을 수밖에 없는 현실과 상황들이 만들어지니까. 그래서 현실, 사실, 진실 앞에서 다 속는 거잖아요. 오늘 바울의 사역, 그리스도로 완전히 답을 내고 성령의 인도를 잘 받고 나에게 주신 권세를 사용해서 인도받고 현장에 들어가면은 이런 영적인 문제에 걸려있는 사람들, 또 중요한 사람들을 다 만나게 돼 있는 겁니다. 그래서 뜻을 정하고 새로 시작해도 되는 거죠. 진짜 이 준비된 만남, 준비된 만남. 그리고 이제 우리 지역에 우리 중직자들 중심으로 망대 세우는 것은 그들이 이제 뭐 새신자도 아니고 평생 메시지 들었는데 방향 잡아주고 그래 하면은 이제 각 가정마다 다락방 운동 되어주고 또 지교회도 되어주고 그러죠. 초대교회 봐보세요. 가서 제자 만나고 미션 주고 떠나가도 이 사람들이 진짜 제자들은 다 되어진다는 거예요. 문제 생겼을 때 편지만 보내도, 전화 한 통화만 해줘도, 문자만 보내줘도, 꼭 필요하다면 한번 만나서 또 팀 사역 해주고 그러면 다 되는 거잖아요. 이게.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진짜 복음 받을 자들이 많이 있고 여수 지역 넓기 때문에 전체 현장을 놓고 성령의 인도 따라 지역 지역 순회하면서 캠프하고 제자들을 찾아내는 이것들을 잘 해야 되는 겁니다. 새로운 시작이잖아요. 새로운 시작. 정말로 중요한 시간표에 전환점을 맞이했는데 새로운 시작. 그리고 사실 우리 속에 있는 그런 갈등이나 근본적인 문제 해결 안 되면은, 그리스도로 완전 답 안 나오고 오직이 안 되면은 내가 아무리 해도 평생 안 된다니까. 평생 안 될 것을 사람들은 하거든요. 그것이 영적인 문제인 거예요. 말씀 들을 때, 아, 나의 이대로의 삶을 살면 안 되겠구나라고 깨달아져야 되는데, 깨달아졌다 할지라도 안 움직여지는 것이 영적인 문제거든요. 그래서 평생 간다는 이야기입니다. 그 가면 대대로 물려지게 돼 있는 것이고, 중요한 전환점 속에서 새로운 시작, 바울의 사역을 보면서 우리의 사역을 수정하고, 또 우리 교회도 진짜 영적인 눈을 뜨고 우리 동기 가질 것이 뭐 있습니까? 우리가 계산할 것이 뭐 있어요? 장로를 세운 목적이 뭡니까? 교회 섬기라고, 세계 복음화하라고 섬긴 거잖아요. 힘 뭉쳐갖고 다른 거 하라고 세운 거 아니에요. 그 마귀가 하는 짓이지. 그걸 사탄의 회라 그래요. 세계 복음화하는데 하나 되어서 힘 모아서 하라는 거지요. 이것을 다 놓치고 간구하니까 이건 완전 실패로 오는 거죠. 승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찾아오시고 우리에게 주신 은혜와 축복이 무엇인지 잘 깨닫게 도와주시고, 세계 복음화 때문에 부름받은 것이 맞다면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따라 인도받는 가운데서 내가 살고는 현장과 그 지역에서부터 전도운동 일어나게 도와주시고, 내가 붙잡은 말씀은 다 성취가 되게 해주시고, 그 말씀 따라 기도 제목을 붙잡고 기도할 때 응답이 되게 하여 주시고, 그 증거를 가지고 현장 속에서 만남의 축복 누리게 하시며, 그 속에 숨겨진 제자들을 또 만나고 세우고, 그래서 지역 지역에 절대 망대를 세워가는 전도 캠프가 우리 중직자들 중심으로 새롭게 일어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바울이 만났던 그리스도, 우리도 그대로 만나게 도와주시고, 바울이 인도받고 사역했던 그 비밀과 그 내용들을 그대로 우리도 현장 속에서 실현시키고 적용시켜서 실제로 하나님이 똑같이 역사하시는 증거들을 붙잡는 전도자들이 되게 해주시고, 이 지역 복음화에 또 237 5천 복음화에 모델이 될 만큼 성경적인 증거를 가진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중직자 또 사역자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지금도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